서로 마주선 두 파이터는 극명한 대비를 이루고 있었다. 한쪽에는 키 약 이 미터의 거대한 모리스 그린, 더 젊고 더 빠르며 훨씬 민첩했다. 반대편에는 팬들에게 엉클 러시아로 알려진 러시아의 베테랑 알렉세이 올레이닉이 있었고 당시 그의 나이는 이미 마흔두 살이었다. 그린은 거의 열 살이나 더 젊었고 그 차이는 속도와 반응, 풋워크에서 즉시 드러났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올레이닉이 타격전에서 불편해하고 있다는 것이 분명해졌다. 그린은 자유롭게 움직이며 펀치를 던졌고 베테랑은 해답을 찾지 못한 채 타격을 받아내야 했다. 서서 싸우는 매 순간은 미국 선수에게 유리했고 올레이닉 역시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의 현실적인 승리 루트는 오직 그라운드뿐이었다. 결국 올레이닉은 과감하게 태클을 시도했고 이번에는 성공했다. 타이밍과 경험을 활용해 그는 자신보다 훨씬 큰 그린을 캔버스로 끌어내리는데 성공했다. 바닥으로 넘어가자마자 올레이닉은 곧바로 서브미션을 노리며 힘껏 조이고 그립을 조정했다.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초크를 잠그려 했지만 그린은 최소한의 방어로 버텨내며 라운드 종료까지 살아남았다. 종료를 알리는 신호음이 울릴 때까지 올레이닉은 끝까지 매달려 있었지만 피니시는 이루지 못했다. 이 라운드에서도 위험한 상황은 계속됐다. 다시 스탠딩으로 돌아오자 그린은 강한 타격을 다시 적중시키며 올레이닉이 또 한 차례의 압박을 견디도록 만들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테랑은 침착함을 유지하며 체력을 아끼고 경기를 다시 자신이 있어야 할 곳으로 끌고 갈 순간을 기다렸다. 올레이닉은 다시 한번 태클에 성공했고 이번에는 탈출이 없었다. 보아 콘스트릭터라는 별명답게 이 러시아 파이터는 종합격투기 역사상 가장 위험한 그래플링을 지닌 선수 중 하나로 거의 오십 승에 가까운 서브미션 승리를 기록하고 있다. 그는 부드럽게 전환하며 팔을 고립시켰고 강력한 암바를 완성했다. 그린은 탭을 칠 수밖에 없었다.